안녕하세요. 저스트호잇입니다. 저는 지금 쿠타에서 한 이 박 정도를 하고 있다가 스미냑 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제가 이 주 정도 여행을 왔는데 저도 발리가 처음이라서 조금씩 조금씩 지역을 한번 둘러보고 싶어요. 그 중에 괜찮은 지역을 마지막에 또 다시 와보고 싶기도 해서 일단은 한번 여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를 옮겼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가 레기안에 있는 비바대시 호텔입니다. 일단 한번 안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비바대시. 한국 모텔 같은 느낌은 아니고 외국 소형 호텔 느낌? 로비에서 들어와서 가고 있습니다. 일 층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저는 사 층이라서 와우. 따라라라따. 방이 엄청 화려하네요. 안녕하세요. 엄청 핫해요. 비바대시 호텔의 좋은 점, 콘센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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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많아요. 콘센트 많은 거는 장점입니다. 비바대시 호텔의 단점은 하수구 냄새, 하수구 냄새, 화장실에서 하수구 냄새가 올라온다. 나머지는 가성비 호텔 치고는 깔끔하고 view도 어, 나쁘지 않은데 화장실이 아무튼 여기까지 하수구 대시 호텔이었습니다. 지금 와롱리아에 가고 있습니다. 왼쪽이네요. 와롱리아. 콤보 메뉴 하나 시켰습니다. 가격은 백칠십오 케이. 손님이 너무 많아서 먹는 거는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와롱리아는 이 밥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미친 것 같아요. 간이 딱 맞아요. 딱 너무 맛있어요.
Ushuaia. There was a fucking D J in the bathroom.
안녕하세요. 다른 게 아니라 어디 클럽을 갔다가 다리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이곳에서 마사지를 한번 받아볼 거예요. 구글에서 평점이 한 사 점 오, 사 점 육 정도 나오는데 너무 시원합니다. 와, 여기 마사지 정말 잘합니다. 나중에 스미냑 오시면 발 마사지 한번 받아보세요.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백오십 케이니까 너무 괜찮습니다. 꼭 발 마사지랑 어깨랑 들어가 있는 한 시간짜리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시원합니다. 스미냑에서 짱구로 넘어갑니다. 다음 숙소에서 뵙겠습니다.
Yeah, you know what time it is. No rules, no limits. Let's go. No rules tonight, we wildin'. Pull up, full vibe, no silence. Four fives got the whole crew styling. Flashing lights, city life be smiling.
One shot, two shot, we vibing. No sleep till the sun is rising.
저의 세 번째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짱구 Village Accommodation. 제가 이곳에 오게 된 이유는 바로 이 수영장 때문입니다. 와와와와. 짱구에서 많이 핫한 수영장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와, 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 자, 이제 룸으로 가보겠습니다. 제 룸은 이 층이에요. 일 층은 벌레가 많을 것 같아서 이 층으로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 층이 백삼 호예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촬영이 서툴러서 짐은 먼저 갖다 놓고 방은 two bed입니다. 특가로 나온 방 싼 거를 잡았기 때문에 two bed. 혼자 왔지만 two bed 나쁘지 않아요. 테라스. 아, 예술이죠. 한국 사람은 저 혼자 있는 것 같아요. 하, 아름답습니다. 가장 중요한 화장실로 가볼게요. 물은 생수 두 병 있는데 병에 들은 거라 안 먹을게요. 냉장고 먹을 게 많은데 안 먹을게요. 금고 있고요. 뭐 서랍 있고요. 자, 이제 중요한 화장실. 짜잔. 여기는 화장실이 약간 야외 느낌이라고 했는데 진짜 해바라기고요. 하늘은 막혀 있는데 저기는 뚫려 있고요. 일단 야외에 있는 깨끗한 화장실 같아요. 창문이 와우, 느낌은 예술이네요. 늦었. 야외에 있는 화장실 느낌이 많이 나긴 하지만 깨끗해요. 일단 저는 짐 좀 풀고 밥부터 먹으러 가볼게요. 아, 아 여기는 센소리움입니다.
How many person?
I am one.
One person. Yeah, just information that we are last order at four thirty and we are closed at five.
Yeah.
Yeah.
오케이, 오케이.
Satu orang, yeah, you can follow my friend.
이거는 pork belly rice bowl이라고 삼겹살 덮밥 같은 건데 이거 좀 맛있어요. 꼭 주문하시면 먹을만 합니다. 그리고 저거 퀘사디아, 이것도 같이 시켜볼만 하고요. 겉바속촉으로 맛있습니다. 저는 지금 밥 먹고 소화도 시킬 겸 라브리사라는 곳에 왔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엄청 많이 가는 곳이라고 해서 저도 구경 한번 와봤어요. 여기는 외부에서 지금 라브리사를 찍은 건데 뭔가 느낌이
하울의 움직이는 성 같아요. 라브리사. 분위기가 너무 좋긴 해. 이쪽에 한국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오, 여기 한국 사람.
저는 그럼 이만 숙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Bye!